자, 반갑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이요. 이제 우리 헌법 찍기, 예, 잠깐 보겠습니다. 자, 헌법 개정 절차 및 헌법 해석 바로 들어갈게요. 예. 헌법 개정 절차 및 헌법 해석. 현행 및 역대 헌법 개정 절차 주요 내용인데요. 여러분이 꼭 봐야 되는 부분, 일단 현행 개정 절차는 무조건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현행 개정 절차. 여러분 역대 그 개정에 대한 내용들은 이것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 앞번에 우리 1회 시험에 그 개정 절차를 물어보면서 역대 개정 절차 헌정사에 대한 내용까지 같이 물어봤죠. 그러니까 일단은 개정 절차는 무조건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많이 나온 내용 중에 하나거든요. 1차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다시 뭐 안 나올 거다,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우리는 빈도 확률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단 그 제안은 대통령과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입니다. 그 CF에 국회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 뭐 이런 거 틀립니다. 국회 재적의원 50만인 이상 발의, 이것도 틀립니다. 그 역대 헌법을 보면 우리나라 역대 헌법 중에서 대통령에게 헌법 개정 제안권을 부여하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5차, 6차에. 그리고 국민 발안요, 예, 헌법 개정안이라든가 법률 개정, 이것을 국민들이 안건을 내는 거 있죠. 이 발안 제도라고 하는데요. 우리 국민 발안이 2차부터 6차까지 있었죠. 그리고 이제 발의유 이렇게 암기하라고 했는데요. 발의유 2차부터 4차 헌법 개정까지는 민의원 선거권자 50만 명, 그리고 5차, 6차 요런 내용들까지는 세세하게 기억할 필요 없겠어요. 예, 국민 발안 제도를 2차부터 6차까지 둔 적이 있다는 것 정도. 그 다음 3번에 국민의 헌법 개정 발의 제도는 7차 개정 헌법에서 삭제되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 이것도 여러분 개정 발의 제도 7차에서 삭제됐죠. 발의 이후 2차부터 6차까지 7차에서 삭제됐습니다. 제한 부분은 이 정도 기억하면 되겠고요. 예, 공고 부분, 자, 대통령 제한된 헌법 개정안을 20일 이상 공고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개정 절차에 보면 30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30일로 바꿨을 때 요거 놓치면 안 됩니다. 20일, 공고가 20일입니다. 공고가 20일. 뭐 혹 이 공 요게 이게 너무 억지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너무 아니 억지스럽긴 해요. 근데 요 공 이게 마치 이자가 같지 않나요? 예, 20일. 아니면 뭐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laughs> 자, 이 공자를 딱 보면 그 20일이 딱 보이는데 안 보이면 뭐 어쩔 수 없죠.
자, 공고해야 되고요. 헌법 개정안 공고문의 전문에는 대통령 또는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가 발의한 사실을 적고 대통령이 서명한 후에 대통령 영인을 찍고, 뭐 이 부분 있죠. 이 법령 등 공포에 관한 법률요. 이 법률은 그렇게 자주 물어보는 내용은 아니니까 참고로 여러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암기할 거리가 많으면 일단 2번은 뭐 제외하셔도 되겠습니다. 역대는 1948년 헌법부터 헌법 개정안을 30일 이상 공고토록 하였으나 48년 헌법부터 72년 7차 개정 헌법에서 20일 이상으로 단축됐습니다. 이런 과정이 있다 보니 20일을 30일로 바꿔서 출제 충분히 할 법하죠. 이렇게 출제를 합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공고가 20일. 내가 억지스럽더라도 이렇게 했던 것이 혹 기억이 날 수 있어서 제가 억지스럽더라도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국회 의결. 국회는 헌법 개정안이 공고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의결토록 되어 있습니다. 공고된, 공고기간이 만료된 이런 것들은 틀리지 않겠죠. 한 번만 보면 공고된 날로부터 60일, 60일, 뭐 30일 하면 틀립니다. 70일에도 틀립니다. 60일 이내에 이를 의결토록 되어 있습니다. 공고된 날부터 60일 이내 의결. 현행 헌법상 헌법 개정안을 국회에서 수정 의결할 수는 없습니다. 있다면 틀립니다. 수정 의결할 수 없어요. 국회의 표결은 기명투표입니다. 무기명하면 틀립니다. 기명투표로서 한다는 건. 자, 3번이요. 국회의 의결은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 찬성을 얻어야 하고, 국회 의결은 재적의원입니다. 출석의원 아닙니다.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 찬성을 얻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찬성을 얻은 때 헌법 개정안이 확정이 됩니다. 헌법 개정이 확정된다면 틀립니다. 헌법 개정안이 확정이 된다는 거죠. 대통령이 이를 15일 이내에 공포해서 확정된다. 아닙니다. 찬성 얻으면 바로 헌법 개정안이 확정이 돼요. 헌법 개정이 확정된다 하면 틀립니다. 국민투표가 남아있는데 어떻게 헌법 개정이 확정되겠어요? 헌법 개정안이 확정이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이걸 즉시 공포하도록 되어 있고요. 즉시 공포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넘어가서 자, 국민투표입니다. 네, 현행 헌법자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대통령이 공고한 후가 아닙니다. 국회가 의결을 한 뒤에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입니다. 30일입니다. 20일 아닙니다. 30일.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인다. 그러니까 우리가 30, 뭐 20 이렇게 바뀌는 부분 여러분 잘 안 보시면 뭐 헷갈립니다. 예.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인다. 자, 국민투표에 30일 이내에 붙여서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찬성 아닙니다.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가 투표하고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이에요. 뭐 줄이면 뭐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찬성하면 이런 많이 놓치기 쉽겠죠. 예. 그 다음에 헌법 개정안이 국민투표에서 찬성을 얻은 때에는 헌법 개정이 확정됩니다. 헌법 개정이 바로 확정이 돼요. 대통령이 공포함으로써 확정된다. 틀립니다. 헌법 개정 그 자체가 바로 확정이 돼요. 자, 국민투표.
자, 효력에 관해서 이의가 있는 투표인입니다. 여기 정당 들어가면 안 됩니다. 투표인 10만인입니다. 1만인 하면 틀립니다. 10만인 이상 찬성을 얻어서 중앙선관위원장을 피고로 해서 투표일로부터 20일입니다. 30일 아닙니다. 20일 이내에 대법원에 제소할 수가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아닙니다. 대법원에 제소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역대 헌법은요. 1972년 헌법은 대통령이 제안한 경우에 국민투표로 바로 확정되고요. 72 유신헌법이죠. 유신헌법. 자, 대통령이 제안한 경우에 국민투표로 바로 확정되고, 국회가 제안한 경우에 바로 통일주체 국민회의 의결을 거쳐서 확정되는 방식을 취함으로써 헌법 개정 절차를 이원화했다는 거. 역대 헌법도 같이 기억해 둘게요. 자, 대통령이 제안한 헌법 개정안의 경우에 1972년 헌법에서는 통일주체 국민회의 의결을 거쳐서 확정하도록 규정했다. 대통령이 제안한 헌법 개정안이 통일주체 국민회의 의결입니까? 아니죠. 국민투표입니다. 국민투표입니다. 예, 공포입니다. 대통령 즉시 이를 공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15일. 예, 틀립니다. 즉시고요. 대통령은 개헌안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개헌안에 대해서는 거부권 행사 못해요. 못해요. 그 다음 개정 한계 현행요. 자, 현행 헌법은 헌법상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 임기를 연장한다거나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 허용은 됩니다. 허용 안 된다면 틀려요. 허용은 돼. 그런데 제안 당시 대통령에게는 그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제안 당시 대통령에게는 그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역대 헌법 2차 개정 헌법 54년이죠. 1차가 52년이잖아요. 54년에서 4차 개정 헌법까지 민주공화국 국민주권, 주권제약이나 영토 변경 등 중요사항에 관한 국민투표, 자, 중요사항에 관한 국민투표 이 규정은 개폐할 수 없다고 규정해서 개헌금지 조항을 둔 바가 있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요? 여기에 2차 개정 헌법부터 4차 개정 헌법 이때까지 우리 개헌금지 조항을 둔 바가 있다. 이거 기억해 두세요. CFA 현행헌법과 마찬가지로 역대 헌법은 헌법 개정의 실정법적 한계 인정하지 않았다. 아, 틀립니다. 개정 한계를 설정한 조항을 둔 적이 있습니다. 뭐 오늘 찍기에서 가장 중요한 뭐 페이지를 골라라 하면 이겁니다. 이거 뭐 우리 전체 우리 기본권이 아무리 범위가 더 많다 하더라도 일단 여기 네 문제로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문제 중에서 출제 가능성이 제일 높고 20문제 중에서 또 출제 가능성이 제일 그동안 빈도를 봤을 때 우리 경찰 말고요. 예, 뭐 전 직렬 빈도로 봤을 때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반드시 이 페이지는 여러분이 깨고 있으셔야 됩니다. 예. 일단 넘어가서 자, 합헌적 법률 해석이 있는데요. 합헌적 법률 해석.
자, 법률의 해석 지침입니다. 법률 개념이 다의적으로 해석 가능할 때, 자, 헌법에 합치되는 방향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해석 지침이다라는 겁니다. 헌법 해석 지침 하면 틀립니다. 법률 해석 지침입니다. 법률 해석 지침. 법률을 해석할 때 합헌적으로 해석이 되고 위헌적으로 해석이 될 때 합헌적으로 해석을 한다는 법률의 해석 지침이라는 거죠. 헌법 해석 지침이 아니다. 그 다음 수용. 최초 미국 연방대법원이요. 그리고 이것을 수용한 것 독일 헌법재판소, 우리 헌법재판소와 대법원, 예, 법원도 합헌적 법률 해석을 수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거, 자, 우리 헌법재판소, 대법원, 법원도 수용하고 있는 해석기법이다. 자, 근거. 자, 헌법의 최고규범성, 법질서의 통일성 유지, 권력분리, 민주적 입법권의 존중, 입법권 존중요, 권력분리 뭐 이런 것들, 법적 안정성, 국가 간의 신뢰 뭐 이런 것들이 그 합헌적 법률 해석의 근거가 되겠죠. 뭐 헌법의 최고 규범성을 어떻게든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법질서 통일성을 위해서 권력 분립이나 입법 기능을 존중한다는 측면, 이런 것들이 합헌적 법률 해석의 뭐 근거가 되겠죠. 자, 한계입니다. 자, 목수문이 뭐 이렇게 해서 뭐 해봤는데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법목적적 한계가 있고요. 합헌적 법률 해석은 법목적적 한계, 헌법 수용적 한계, 문의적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합헌적으로 법률을 해석한다 하더라도 우리 법률 해석 기법이라고 했죠. 근데 한계는 있다는 겁니다. 자, 구현 형태. 한정합헌과 한정위헌이 있습니다. 한정합헌 결정, 한정위헌 결정. 자, 이것은 본질적으로 동일합니다. 이 두 개 결정은 본질적으로 동일해요. 자, 헌법재판소는 이 결정의 기속력을 인정하지만, 네, 대법원은 부정한다는 것. 대법원 부정한다는 것보다는 헌법재판소가 이 결정의 기속력을 인정한다는 것, 이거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 네, 대법원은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뭐 한정합헌 결정, 한정위헌 결정은 합헌적 법률 해석과는 무관한 해석 기법이다. 뭐 틀립니다. 이건 합헌적 법률 해석을 했을 때 헌법재판소가 내리는 주문의 형태가 한정합헌 결정, 한정위헌 결정이라는 겁니다. 자, 법률 해석의 담당자요. 예, 법원과 헌법재판소 모두 다. 법원과 헌법재판소 모두 법률 해석의 담당자. 자, 법원과 헌법재판소 모두.